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연성재료의 파손이론 문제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그림과 같이 내경이 천오백 밀리미터, 두께 이십오 밀리미터이고 에이 삼십육 스틸로 만들어진 이 가스탱크의 바깥 벽면에 사십오 도 로제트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스탱크의 내압이 사 메가파스칼이 되다 물음에 답하여라. 자, 우선은 일 번, 이 번, 삼 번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원통형 압력용기의 내압에 의한 벽면에서의 응력 성분을 갖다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여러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흰색으로 부착이 되어 있잖아. 뭐가? 센서가. 자, 근데 X 방향으로는 다른 말로 뭐야? 얘가 시그마 X고요. 그럼 Y 방향으로 얘가 시그마 Y가 돼야 되겠지. 다른 말로 이 시그마 X는 길이 방향이라고 취급을 할 수가 있겠고요. 여태 시그마 Y는 원주 방향으로 놓을 수가 있다는 뜻 아이가. 이거 이해됐지? 그럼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보, 보여줄게. 자, 시그마 X 길이 방향이죠? 그럼 이티분의 피아이알아이에 의해서 두 배 곱하기 T 이십오 밀리미터가 돼야 되지. 그럼 피아이 얼마죠? 사 메가파스칼 곱하기 알아이 얼만데, 알아이. 알아이는 내경이 천오백 밀리미터죠. 자, 내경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바로 안쪽 지름을 말해. 안쪽 지름. 이것도 필기해둬라. 애들 이거 그 내경이 뜻이 뭔지 몰라가지고 이걸 반지름으로 취급해서 넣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미친 행위야. 주의해. 그럼 내경이 천오백 밀리미터니까 안쪽 지름이죠. 그럼 안쪽 반지름을 갖다 구해야 되겠지. 그럼 알아이가 바로 얼마란 거예요? 천오백의 절반 칠백오십 밀리미터란 뜻 아이가. 아, 칠백오십 밀리미터를 이렇게 넣어주면은 되겠습니다. 여 이해됐지? 그러면은 아, 이 친구 육십 메가파스칼로 나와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원주 방향 응력 시그마 Y는 바로 T분의 피아이알아이에 의해서 길이 방향 응력을 두 배 해주면 될 거 아이가. 그러면은 이십오 밀리미터 분의 사 메가파스칼 곱하기 칠백오십 밀리미터다라고 하는 게 되겠죠. 그럼 백이십 메가파스칼 요렇게 나와줄 거 아이가. 이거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는 전단 응력 같은 경우에는 영이라고 놓을 수 있겠죠. 왜? 어떠한 비틀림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놓아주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응력 성분 갖다 구하래. 내압에 의한 벽면에서의 응력 성분은 바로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실론 X는 바로 이분의 일, 그 다음에는 시그마 X 마이너스 포아송비 시그마 Y다라고 풀어주면 된겨. 자, 여기서 시그마 Z에 대해서는 없습니다. 맞지? Z 방향으로 나가는 그 두께 방향으로의 응력이 없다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여식을 갖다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된다. 자, E가 바로 얼마죠? 이백에 십의 세제곱의 메가파스칼이 돼야 되겠죠. 그럼 시그마 X 바로 얼만데? 육십 메가파스칼 마이너스 누 얼마인데? 누가 영 점 삼삼 곱하기 시그마 Y는 백이십 메가파스칼 이렇게 나와야 될 거야, 얘가. 그치? 그러면은 아, 연마 백이에다가 십의 마이너스 여섯 제곱 요렇게 나와주면 되겠지. 그치? 그럼 시그마 Y가 아니라 입실론 Y다. 입실론 Y는 이분의 일. 그럼 입실론 Y 마이너스 누에다가 시그마 X. 아, 입실론 시그마 헷갈리네. 이분의 일 곱하기 시그마 Y 마이너스 누 시그마 X 요렇게 나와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백에 십의 세제곱에 메가파스칼. 그럼 시그마 Y가 바로 얼마죠? 아, 백이십 메가파스칼. 그럼 누가 바로 얼마죠? 영 점 삼삼 곱하기 육십 메가파스칼 요렇게 나와주면 될 거 아이가. 그러면 여 친구들을 싹 다 계산해버리면은 오백일에다가 십의 마이너스 여섯 제곱 요렇게 나와주면 되겠지. 그럼 감마 엑스와이 전단 변형률 얼마 돼야 돼요? 영! 왜? 전단 응력이 영이니까. 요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답 입실론 X, 입실론 Y, 감마 엑스와이 요렇게 세 개 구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일의 결과를 이용하여 로제트로 측정된 변형률 이 세 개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번 가겠습니다. 이 번은 바로 사십오 도 로제트잖아. 사십오 도 로제트. 사십오 도 로제트면 세타 A가 영 도, 세타 B가 사십오 도, 세타 C가 구십 도다. 요렇게 나와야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입실론 A다라고 한 친구는 바로 입실론 X의 코사인 제곱에 세타 A 플러스 입실론 Y의 사인 제곱에 세타 A 플러스 감마 엑스와이의 사인 세타 A 코사인 세타 A 이렇게 나와주시면 된다. 이 뜻이 될 거 아이가. 그쵸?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는 이걸 또 어떻게 놓을 수가 있다고 하는 거야 라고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세 개를 배치를 시켜놓고 시작을 하는 게 되겠지.
알겠나, 뭔 말인지? 자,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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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다. 그 다음 여기다 B B B B B 잡고 C C C C C라고 잡아버리면 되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엔 세타 A가 영 도래. 그럼 여기다 영 집어넣어 봐봐. 그 다음 그, 그 전에 감마 엑스와이가 다 영이죠? 다 무시해야 된다. 요렇게. 왜? 감마 엑스와이가 영이기 때문에. 자, 세타 A가 영이네. 그럼 사인 영 도는 영이기 때문에 이것도 없어져. 그러니까 세타 C가 구십 도네. 그럼 코사인 구십 도도 없어져. 요래 풀어주면 되겠지. 이해됐나? 자, 그럼 이제 준비 끝났다. 자, 여기서 세타 A가 영 도니까 코사인 영은 일이 돼야 되지. 따라서 입실론 A는 입실론 X와 똑같아지게 된다고 하는 거야. 알겠지? 맞지? 자, 입실론 B 같은 경우에는 세타 B에 사십오 도를 이렇게 집어넣는 거야. 사십오 도. 세타 B에다가 사십오 도. 그럼 연만 어떻게 될까? 바로 아름답게 이분의 입실론 X 플러스 입실론 Y가 된다. 자, 다음 입실론 C는 세타 C에 구십 도 집어넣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입실론 Y가 된다. 자, 따라서 입실론 X가 아까 얼마라고 했습니까? 라고 하면은 백이에다가 십의 마이너스 여섯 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입실론 X와 입실론 Y를 평균을 내게 되면은 바로 삼백일 점 오에다가 십의 마이너스 여섯 제곱이 되는 거고, 입실론 Y는 바로 얼마 돼야 된다는 소리예요? 바로 오백일에다가 십의 마이너스 여섯 제곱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풀어줬지. 자, 다음 삼 번. 그럼 변형에너지 이론 사용해가지고 그 항복을 일으키는 내압 갖다 구하라고 했다. 그러면은 바로 변형에너지 이론을 디이 이론이라고 하죠. 최대 뒤틀림 에너지 이론이야. 연마는 시그마 원의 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원 시그마 투 플러스 시그마 투의 제곱은 시그마 large Y의 제곱으로 쓸 수가 있겠지. 자, 근데 여기서 이 시그마 원이 다른 말로 뭐야? 원주 방향 응력이 돼야 되겠죠. 그럼 시그마 투라고 하는 녀석은 길이 방향 응력이 돼야 되겠죠. 이거 이해됐지? 그럼 어떻게 될까? 바로 시그마 원은 다른 말로 T분의 P Y R I가 된 반면에 항복 그 내압이다, 항복 내압. 그럼 시그마 투는 바로 이티분의 P Y R I가 돼야 되, 되겠죠. 그치? 그러면은 여기 알 수 있는 점, 아, 원주 방향 응력은 바로 길이 방향 응력에다가 원주 방향 응력은 길이 방향 응력의 두 배가 된다는 뜻이 되겠지. 자, 따라서 길이 방향 응력은 원주 방향 응력의 이분의 일이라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이 값을 여기, 여기다가 넣어버리면 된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시그마 원의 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원, 그럼 영 점 오의 시그마 원 플러스 영 점 오의 시그마 원의 제곱은 바로 시그마 large y의 제곱이 돼야 되지. 이해됐나? 자, 그러면은 바로 어떻게 될까? 영 점 칠오에다가 시그마 원의 제곱은 시그마 large y의 제곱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치? 그럼 시그마 원의 제곱은 바로 이걸로 나눠? 그럼 삼분의 사의 시그마 large y의 제곱이 돼야 되겠지. 맞아? 자, 그러면은 루, 루트 씌운다. 시그마 원은 루트 삼분의 이에다가 시그마 large y가 돼야 되겠지. 이해됐지? 자, 근데 시그마 원이 아까 뭐라고 했어? T분의 피와이알아이라고 했지. 그럼 T분의 P large Y 알아이다라고 하겠죠. 그럼 연마는 루트 삼분의 이에다가 시그마 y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시그마 y에다가 얼마 집어넣어야 돼? 항복 응력인 이백오십 메가파스칼 집어넣고요. T에다가 얼마 집어넣어야 됩니까? 바로 두께 이십오 밀리미터 집어넣고요. 알아이에다 얼마 집어넣어야 돼요? 바로 치, 바로 칠백오십 밀리미터 안쪽 반지름을 넣어주면 되겠지. 이것들 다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P large Y가 얼마로 나오게 된다고 하는 거야? 진짜 얼마로 나오게? 얼마로 나올까? 바로 구 점 육이이오 메가파스칼이라는 항복을 일으키는 내압이 이렇게 뿅 하고 나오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